안녕하십니까, 김영윤입니다. 여러분, 동서독 간의 교류 협력은 서독 정부의 대동독 지원으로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서독의 대동독 지원이 동독으로 하여금 외환 부족에 따른 체제 위기를 극복하게 했고, 서독과의 교류 협력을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했습니다. 서독의 대동독 지원은 여러 분야에서 이루어졌습니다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서독의 대동독 인프라 분야 지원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독의 대동독 지원은 크게 경제, 사회, 문화와 인도적 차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경제적 분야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동독에 대해 신용을 공여한다든가 차관을 제공한 것이 큰 몫을 차지했습니다. 한마디로 많은 돈을 빌려주었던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은행에서 담보 없이 돈을 빌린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을 신용대출이라고 하죠. 동독도 서독으로부터 신용을 제공받았습니다. 짐작하시겠습니다만 통일 전 동독의 상품 수출 능력은 서독에 비해 크게 열세였습니다. 동서독의 교역 구조를 보면 동독이 서독에게 수출을 하는 것보다 수입하는 양이 훨씬 많았습니다. 그러나 외환이 부족한 동독으로서는 서독으로부터 일정 규모의 신용을 받아 초과 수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 외상으로 서독 물건을 가져왔던 것입니다. 서독은 그것을 기꺼이 수락했습니다. 그런데 외상의 한도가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매년 이억 마르크 정도였던 것이 칠십 년에는 동독의 대서독 수출량의 이십오 퍼센트로 그 규모가 한 해 팔억 오천만 마르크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동서독 사이의 교류가 확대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동독은 서독으로부터 어떻게 신용을 공여받았을까요? 참으로 놀랄만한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동독의 기업체가 직접 서독의 은행으로부터 상업융자를 신청할 수 있었거든요. 서독의 은행은 동독의 기업을 서독의 기업처럼 생각했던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체제가 다른 사회주의 기업에게 아무런 담보도 없이 신용으로 자금을 융자해 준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만약 북한 기업이 우리 민간은행으로부터 신용으로 대출을 받아 남한 상품을 수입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떨까요? 우리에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동독은 이와 같은 서독의 신용공여 제도를 통해 동독 주민들에게 필요한 생필품을 많이 들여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서독 정부가 동독에게 주는 금전적 지원도 있었습니다. 이것을 대동독 이전 지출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주로 통행과 통신 부분의 지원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예를 들어 서독 주민들이 베를린을 통행하려면 어쩔 수 없이 동독의 도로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도로 사용료, 바꾸어 말씀드려 통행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통행료를 서독 정부가 아주 일괄적으로 동독 정부에게 제공했습니다. 현금을 따박따박 동독 정부의 은행 계좌에 넣어주었던 것이죠. 사실 베를린을 드나드는 서독 주민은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개별적으로 통행료를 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서독은 동독과 협정을 체결하여 정부가 일괄적으로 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통행료가 전체 대동독 지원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요. 서독 정부가 이를 기꺼이 감당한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것은 동서독 간의 인적, 물적 통행을 그만큼 중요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동서독 분단 당시 서베를린에는 이백만 명 정도의 서독 주민이 살고 있었는데요. 이들 주민도 엄연한 서독 주민이 아니었겠습니까? 서독 주민으로서 아무런 차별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던 것이죠. 그 어떤 경우에라도 인적, 물적 통행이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 자유로운 통행의 보장이 서독 정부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의무로 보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동독 인프라 지원과 관련하여 더 중요한 것은 서독이 동독의 교통시설 건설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동서독이 유럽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를 한번 보십시오. 유럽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와 교통의 중심 역할을 하는 데 있어 전혀 손색이 없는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철도와 도로와 같은 사회 간접 자본의 확충이 항상 필요하게 되었죠. 서독 지역의 고속도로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이 고속도로가 주변 국가는 물론 유럽 전 지역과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독일 철도는 유럽 철도 공동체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독일을 흐르는 라인강이나 네카, 마인강이 유럽 지역의 화물 수송에 있어서도 큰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일 지역을 볼 때 남북 교통축은 발달했으나 동서 연결축은 형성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서독뿐만 아니라 유럽과 동구권의 연결이라는 측면에서 동서독 교통망 연결과 통행 조건의 개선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은 동서독이 교통조약을 체결한 해였습니다. 그 후 동독으로의 통행 조건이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그러자 동서독 간 통행량이 급증하게 되었는데 증가된 통행량을 감당하기 위해 서독은 통행로를 개선할 필요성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특히 서독과 서베를린을 잇는 통행로 신설과 보수, 확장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통일 전 동독 지역 고속도로는 중앙분리대가 없고 포장 상태도 좋지 않았습니다. 철도 부문은 서독의 열차들이 정규 속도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라도 교통시설의 개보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한 가지 여기서 반드시 언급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동독의 인프라 분야 개선을 위해 서독이 분명한 목표를 설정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했던 것은 동독 지역으로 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간소하고 신속하며 최대의 편의가 도모되는 절차를 거쳐 동서독 사이의 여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 동독 지역을 통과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차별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동독 주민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독을 탈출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여행자를 체포하거나 교통수단과 개인 지참물에 대한 검색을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화물을 운송할 때에도 간소화 조치가 지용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독의 세관이 도로 화물 차량, 철도 화물 차량 등에 대한 납봉인을 허용하게 했습니다. 동독의 관계기관은 봉인 상태와 관계 서류만을 검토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서독의 대동독 인프라 분야의 지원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분단 상태에 있었던 동서독 간에는 열 개의 국경 통과 도로가 있었습니다. 이 중 네 개는 고속도로였습니다. 또한 여덟 개의 국경 통과 철도, 두 개의 내륙 운하, 세 개의 항공로가 있었습니다. 동서 베를린 간에도 여덟 개의 통과로가 있었습니다. 현재 그 어떤 철도와 도로도 연결되어 있지 않는 남북한과는 참으로 크게 비교되는 것이죠.
인프라는 연결입니다. 연결은 상대를 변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서독으로 자동차를 몰고 가든 또는 서독행 기차를 탄 동독 주민의 마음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기차를 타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 밖의 모습을 보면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게 되죠. 북한 주민들이 기차를 타고 남한으로 올 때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철도가 연결되면 남한 사람들은 일거리를 만들어 기차를 타고 북한을 가려고 할 것입니다. 인프라의 연결에 따라 발생할 비즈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우리 서울역에서 평양으로 가는 출발 시각과 플랫폼을 알리는 전광판을 볼 수 있게 된다면 남북한은 물리적으로, 심정적으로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북한의 변화를 위해서라도 인프라의 연결은 중요합니다. 남북한 인프라 연결이 장차 북한 지역의 대규모 기업 비즈니스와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낼 것을 기대하면서 서독의 대동독 인프라 지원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